아, 여긴 좀 한번 살아보고 싶다. 제가 부산의 딸이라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진짜 부산에 명소가 탄생했어요. 이 정도면 진짜 해시태그 인생 맛집. 어, 인정. 어느 인생 맛집을 고를까요? 부산 최고의 인생 맛집으로 거듭날. 네, 안녕하세요. 부산의 자랑, 부산의 딸, 이십 년차 방송인이자 다섯 살 바로의 엄마, 그리고 지금은 바로스 코퍼레이션을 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워킹맘 대표주자 안선영입니다. 왜 이렇게 길게 내 소개를 했냐? 이번 제가 소개할 유닛이 어떻게 보면 나의 삶의 모습이 되게 많이 반영된 유닛이라는 느낌이 있어요. 일단 우리 뭐가 돼야 돼? 공주. 공부하는 주부니까 한번 공부 한번 싹 summary 하고 들어가실게요. 팔십사 에이비 타입이 다 어반 모던이에요. 결론은 굉장히 미니멀하고 심플하지만 자연 친화적이면서 실용적인 걸 꽉 채우네요. 그래서 전체 인테리어 컨셉이 naturalism이에요. 꾸안꾸, 꾸민 듯 안 꾸민 듯. 나 오늘 좀 꾸안꾸인데 티나나? 그래서 타깃이 사십 대 초반, 음, 뭐 나보라고 나 쓴 줄. 사십 대 초반. 응? 초등학교 이 학년 남자 자녀. 왜? 아들을 두잖아요? 무조건 얘 에너지를 다 빼고 잠을 자야 돼서 엄청 자연 친화적으로 돌아다닌단 말이에요. 그리고 애가 뭔가 자연이 보여야 심적 안정을 얻어요. 근데 어떻게 집을 갔는데 자연이 보여? 보여요. 제가 아까 살짝 보고 왔거든요. 보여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뭔가 저랑 닮았을 것 같은 팔십사 에이 타입 보러 가시죠. 일단 지문 인식은 기본. 남들은 지문 인식 정도 할 때 레이카운티는 뭐다? 안면 인식까지 된다. 그래서 약간 여러분 그러지 않아요? 나는 그랬어. 애를 낳으면서 뇌를 같이 낳았어. 내 집인데 내가 비번이 생각이 안 나. 환장이 막 전화 울려대고 애 울고 막 짐을 이만큼 들었어. 막 장을 응! 어 삐비비비 안 돼. 그럼 어떻게? 디디디 열렸습니다. 헉! 뭐지? 얘는 또 달라. 일단 안면 인식 도어 락이 다 돼 있고 스마트 디스플레이 돼 있어서 어머 택배 왔나? 엘리베이터 부를까? 어머 이 차 우리 남편 지금 들어왔네. 가스 아, 앞에 생각하지. 내 불을 아, 내 곰탕 아까 불을 껐나? 다시 들어 어, 이러면 남편 막 짜증내. 가자! 가시려면 지금 매시고 안 갈란다! 너 이러고 싸우잖아. 그러면 차단 띡 다 끝내고 가자 여보. 아, 제가 아까 요 전 유닛 볼 때 신발장 안에 뭐 있다 그랬어요? 세련. 딩동댕동 세련이 들어 있어요. 이천이십 년 키 컬러 블루가 쏴 이렇게 들어있고 비가 왔어. 신발 다 젖었어. 그럼 어떻게? 이렇게 딱 걸어줘요. 걸어주세요. 말려. 대박이지? 신발 말려. 이렇게 쭉. 이렇게 싹 싹 닫으면 티도 안 나. 자, 그리고 어, 나는 중문 있는 거 너무 좋아. 여러분 안 그러세요? 왜냐면 일단 중문이 있고 없고 자체가 겨울철 난방비 기본 관리비 차이가 확 나요. 주부라면 누구나 공감하시죠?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? 수납 공간이에요. 복도장을 넣어놨어, 여기 안에. 버리는 공간이 십 원어치도 없어. 어쩜 이래, 어쩜 이래. 그래서 온갖 청소 도구, 자질구레, 운동 좋아하는 남편이면 골프백, 뭐, 뭐 스키, 뭐 이런 거 다 때려 넣을 수 있죠. 자, 어, 예뻐, 어떡해. 이리 오세요. 자, 딱 문 앞에 사춘기 또는 뭐 초등학교 한 이, 삼 학년의 아들 방이라 칩시다. 짠! 나 이런 게 너무 좋아. 이런 디테일이. 진짜 뻥 아니고 전신거울 없어. 엄마 나 방에 거울 하나 봐. 사춘기 막 이런 얘기해요. 어, 리모컨 어디 갔지? 리, 어, 리모컨. 아유, 이놈 자식 또 에어컨 어디다가 잔소리할 필요가 없어. 여긴 벽에 여기 시스템으로 엄마가 다 예약으로 조절할 수 있어요. 이게 기본 옵션이라고? 요런 디테일 하나도 봐봐. 이게 허해갖고 뭔가 한 이, 삼 년 지나면 좀 누리딩딩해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거 물로 이렇게 딱 걸레로 닦으면 때 싹 지는 하이그로시 같이 좀 몇 년 지나면 누래지는 그런 재질이 아예 아니에요. 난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. 계세요. 헉! 뭐야. 카페 화장실 같지 않아요? 카페 화장실? 비데 일체형 양변기까지 여기 딱 돼 있고, 이거 뭐야? 뭔데? 헉! 이거 뭐예요? 설마 담배채 돌이 날 테고 여기다 뭐 거는 건가 봐. 어머! 제대로 숨어있는 애를 찾았네. 욕실 하부장은 있으면 있을수록 thank you지. 이렇게 진짜 모델하우스처럼 딱 두 개만 올려놓고 세련되게 쓰고 싶은데 막 발 뒤꿈치 각질 제거제, 때수건, 목욕 가방 이런 거 주렁주렁 나와 있으면 느낌 없잖아요. 티 안 나게 감춰놓고 쓰세요. 아, 얘는 정말 내추럴이 있네. 자연자연한 느낌이 뭐냐면 얘가 이렇게 사이즈가 큰 타일이 시원하게 아이보리 계열로 통일감 있게 있으니까 여기 자체가 약간 힐링 공간? 자연의 느낌? 어머, 이거 좋다. 관리비도 미리 알아볼 수 있고 음성으로 저놈 새끼 문 열어주지 마 막 이런 거 할 수 있잖아. 남편 못 들어오게 뭐 이런 거 할 수 있고.
통창 시원하게. 제일 베스트 인테리어는 자연이잖아요. 여기는 밖이 다 무조건 초록초록하게 잘 보이니까 봄에는 파릇파릇하게, 여름에는 싱그럽고 우거지게, 가을에는 조금 분위기 있게, 겨울에는 소복하게. 어, 여기서 사진 찍으면 너무 잘 나오겠다. 잠깐. 워킹맘 그램. 잠깐. 인생 맛집, 사진 맛집, 셀카 맛집, 이렇게 되는 거죠. 어! 대박! 이게 지금 벽 같죠? 비밀의 공간 같지 않아? 짜잔! 안방이랑 연결돼. 너무 좋죠? 너무 좋지? 저는 새 아파트들 자꾸 베란다 공간 없애는 거 살림살아는 거 되게 별로예요. 그린그린한 화분 키우고 여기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고 밖에도 내다보고 여기 앉아서 힐링하세요. 이렇게. 음, 이거 너무 중요하지. 왜냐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창을 아무리 때려 열어도 이게 환기가 안 되면 뭐 하나 해먹을 수가 없어. 청국장 찌개 한번 끓이면 한 달 내내 집에 난리 나. 애 막 짜증 부리고 옷에 냄새 난다고. 심지어 기본 제공. 돈도 받지 않아요. 기본입니다. 어, 나 여기 너무 좋다. 화장대. 어머, 이거 너무 이뻐. 이, 뭐, 이거, 어머, 이거 기본 옵션이야? 장난 아닌데? 여기 안에 딱 들어오자마자 아예 다른 공간 같지 않아요? 아! 봐봐요. 벽인 것 같죠? 짜라란. 뭐야, 그냥 기본 붙박이 옷장 아니야. 이런 건 walk-in 드레스룸이라고 하잖아요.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안에 깊숙하게. 그리고 안에 요즘 이런 거 미세먼지 때문에 기본 살림으로 많이 장만하시잖아요. 전자기기까지 넣을 수 있도록 콘센트랑 다 되어 있는 walk-in 드레스룸이 숨어 있었어. 부화장실 이렇게 넓어? 이게 몇 평인데 왜 이래? 왜 이렇게 커? 짠! 별건 아닌데 하얗게 수건만 개에 넣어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? 이거 너무 칭찬해줘야 돼요, 여러분. 욕실 바닥 청소할 때 바가지로 물 떠다가 뿌린 적 있어 없어? 나 있어. 근데 그런 거 이제 싹 버리고 이사 오세요. 왜? 이렇게 싹 씻어내면 끝. 너무 좋아. 어머, 나 이 공간 너무 마음에 든다. 너무 마음에 들어. 아파트에서 이게 가능해? 저처럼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이면 진짜 개인 홈트 하는 공간 이렇게 비워두고 한쪽 벽에 거울 해가지고 막 요가하고 필라테스, 필라테스, 응? 하고 헤드, 헤드스탠딩 하고. 어? 대박. 나 여기에 요만한 실외기 기계 들어가고 이런 방일 줄 알았거든요.
장난해? 이게 실외기실이야? 이거 방 아니야? 이 방 사 아니야? 이렇게 넓어요, 여러분. 나 누워도 돼, 뻥 아니라. 그래서 실외기 공간까지 뭐 하나 짜투리 버릴 데가 없어. 설마. 말도 안 돼. 진짜로? 리얼리? 김치 냉장고였어요, 여러분. 삼성, 우리가 좋아하는 가전은 또 우리가 빅 브랜드 좋아하잖아요. 김치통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나 들어가는 김치 냉장고인데 세상에 문짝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깜짝 같네. 인테리어인 줄. 이게 뭐게? 따로 식탁 등을 숨겨놨어요. 조명 딱 키면 어떻게 돼, 괜히. 여보, 오늘 우리가 만난 지 칠천팔백구십이 일째야. 그리고도 열두 시간 사십이 분 육십 초. 무섭다. 같이 건배하자. Cheers. 딱 한 잔만 먹고 자자. 자, 다 같이 박수 치라오. 열렬히 치라오. 디귿자 동선. 지금같이 애들 좀 집에 많이 있어. 하루에 삼시세끼 진짜 해대야 될 때 디귿자야말로 주방에서 하루 종일 쳇바퀴 돌아야 되는 주부들이 가장 에너지를 세이브할 수 있는 동선이에요. 이거 중요해요. 진짜 중요해. 정사각 안 돼. 우리는 손이 커서 직사각형으로 시원하게 깊숙하게 딱 뚫려있고, 제가 지금 키가 백육십팔이거든요. 근데 제 키에도 막 이렇게 되지 않고 이렇게 되지 않아요. 이거잖아요. 주방에 이제 창 없으면 우리 이사 가지 맙시다. 진짜. 주방에 창문이 이렇게 큰 거는 진짜 별 다섯 개 줘야 돼요. 얘 뭐야? 음성인식 주방 티비폰. 막 끓이고 지지는데 자, 막 고무장갑 끼고 막 물 질질, 이거 안 되죠. 고무장갑 이렇게 딱 김장 타더라도 어, 문 열어줘. 음성인식이 되는 최첨단의 주방 티비폰이 들어가 있다. 봐봐요. 이렇게 큰 대용량이 얘가 지금 몇 킬로짜리야? 내가 봤을 때 제일 큰 사이즈에 세탁기와 건조기 다 들어가고도 여기 옆에 짜투리 공간 안 버렸다? 이거지. 의외로 세탁기 못 돌리는 것들이 진짜 많아요. 손빨래 조물조물 언제 그 욕실에서 이거 하다가 물 질질 흘리면서 여기 뛰어와요. 세탁기 돌리기 전에. 애벌빨래 기본 얼룩 살짝 필수죠. 자, 이렇게 저랑 또 팔십사 에이 타입 유닛의 또 사이버 탐방기 저랑 같이 훑으셨는데 어떠셨어요? 저는 뭔가 마음이 여유롭고 너그럽고 자연을 사랑하는 그런 부부의 그림이 확 그려졌어요. 팔십사 에이, 비 두 타입 다 어반 모던이 컨셉이고 그 중에서도 A는 natural, naturalism, 자연 친화적인 공간이라는 걸 보여드렸습니다. 일단 자연이잖아요. 자연에서 뭐 해야 돼? 한숨 자야 돼. 저 좀 잘게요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<laughs>